그래서 이번에는 3차 최종 면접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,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소개를 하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 자기소개를 되게 짧게 해달라고 <laughs> 신신당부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. 왜냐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 똑같은 내용을 너무 길게 말하니까 그 듣느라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<laughs> 6명이 최종 면접에 들어가는데, 제가 그 당시에 그 면접관분이 저한테 좀 실수한 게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항공과, 한결 씨만 제외하고 이렇게 <laughs> 얘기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러니까 6명 중에 저만 일반 대학이고 다른 친구들은 다 항공과 출신이었는데, 그래서 자기소개를 전부 다 그 승무원 하면 누구나 떠올리는 뭐 친절함, 뭐 미소, 좀 이런 거 위주로 자기소개를 조금 딱딱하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, 저는 제가 새로운 키워드로 나는 야무진 승무원으로 나를 소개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되게 짧게, 이걸 길게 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딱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짧게 이야기를 했어요. 왜냐면 다 웃음, 미소 이런 거 얘기하니까 난 다른 얘기에서 좀 차별화를 해야겠다라고 해서, 제가 옛날에 카페 알바할 때 그때 점장님이 저한테 아, 너는 참 야무지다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착안을 해서 저는 야무진 사람입니다 이렇게 오프닝을 열었던 것 같아요. 제 자기소개. 그 뒤에는 뭐 공부를 할 때나 아르바이트를 할 때나 학교 교내 활동을 할 때나 주변에서 너는 참 일을 할 때 야무지게 잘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승무원이 되면 승객의 안전을 야무지게 책임지는 야무진 승무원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짧게 했어요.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반응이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외에 개별 질문으로는 뭐 대학교 때 했던 교내 활동 관련 질문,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 이런 거, 해외여행 많이 다닌 것 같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승무원은 어느 항공사였냐라고 물어봐서 제가 당연히 대한항공 승무원들이다, 너무너무 친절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대한항공 면접이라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또 재치있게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아니고 제가 미국 국적기, 델타, 뭐 에어프랑스 이런 정말 세계적인 항공사도 많이 타봤는데 정말 대한항공 승무원이 가장 친절했다. 이거는 지금도 똑같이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일을 해봐서 알잖아요. 우리 얼마나 힘들게, 얼마나 승무원들이 <laughs> 정말 뼈를 갈아가면서 일을 하는지 제가 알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근데 그냥 최종 면접은 되게 평이하게 봤다라는 생각이었고 300명 좀 넘게 최종 면접을 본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경쟁률이 한 2대1 정도거든요. 2.5대1? 이 정도라서 저희 조도 6명 중에 한 4명이 합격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이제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두 분이 제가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저희 조에서 4명이 붙었고 다른 두 분을 생각을 해보면 목소리에 좀 자신감이 없었고 답변을 얼버무리는 느낌이 많이 있었다. 아마 같은 지원자인 나도 느꼈을 정도니까 면접관분들도 동일하게 느꼈을 것 같다. 뭐 그분들이 추후에 또 다른 면접을 봐가지고 승무원이 됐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그 당시의 모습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거는 다른 지원자들 대비 되게 자신감이 좀 모자란 느낌이었다. 자신감이 좀 부족한 느낌이었다. 아마 그게 좀 합격을 못했던 이유가 아닐까라고 그냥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좀 제가 면접관은 아니지만 왜 그분들이 안 됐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도 제가 후기에다가 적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었던 거는 어떤 면접이든 자신감 있게 또 그리고 편하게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그래서 답변을 외우는 거는 완전 비추. 그냥 그 자리에서 생각나는 대로. 근데 이게 생각이 나려면 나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질문이 들어올지에 대해서 다 꿰고 있어야 돼요. 그거는 공부를 좀 많이 해가야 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외우지 않아도 답변이 나옵니다. 그리고 평소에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이렇게 저는 야무진 승무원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하는 거 가식적이었나요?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떨리지만 긴장한 걸 최대한 숨기면서 자연스럽게 답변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, 아니 첫 지원 만에 인생 처음으로 승무원을 지원을 했는데 어떻게 바로 합격을 해서 한 방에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을 좀 받을 것 같아서 제가 답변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그 당시에 아무 뭐 학원도 안 다니고 과외도 안 하고 스터디도 안 하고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일단 아나운서 시험을 준비를 했었다라는 배경이 있었어요. 제가 그때 당시에 JTBC 아나운서 면접도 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원래 이런 스피치나 뭐 말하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훈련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목소리가 조금은 다듬어져 있는 상태였다라는 거. 지금보다는 톤이 좀 훨씬 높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학교에서 홍보대사 활동을 했어요. 근데 홍보대사가 뭐 단순히 의전만 하는 홍보대사가 아니었고 학교에 구경을 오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캠퍼스 투어를 1시간 동안 대본 없이 1시간 동안 투어를 해줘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한 2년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또 많이 말하는 연습, 즉흥적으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연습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접 대비가 따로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좀 습관이 되어 있지 않았나. 그래서 승무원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연습을 안 했을 뿐이지 이미 제가 겪어온 여러 가지 경험들이 승무원 시험을 보기에 적합한 상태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아나운서 시험을 준비를 했다 보니까 뭐 다이어트라든지 아니면 이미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었고, 제가 그 당시에 메이크업은 저희 학교 앞에 더클래스라고 굉장히 유명한 <laughs> 메이크업 샵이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3번의 면접을 다 그곳에서 받았었거든요. 그 샵을 선택한 이유도 제가 졸업사진 찍을 때, 아나운서 시험 준비할 때 그곳에서 메이크업을 많이 받아보고 제 이미지에 어울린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샵으로 바로 가서 결정을 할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평소에 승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말하는 연습 많이 하고요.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서비스직이라는 건 거부감이 안 들어야 되고 승객이 편안해야 되고 그리고 잘 웃어야 돼요. 그리고 좀 목소리도 친절하고 부드러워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좀 부드러운 목소리로 웃으면서 예쁘게 말하는 <laughs> 연습을 평소에도 집에서도 엄마한테도 엄마 하지 말고 어머니 식사는 드셨어요? 맛있게 드셨나요? 좀 이렇게 <laughs> 우글거리지만 그런 연습을 평소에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답변 절대 외우지 말고요. 나에 대한 공부, 그리고 대한항공에 대한 공부, 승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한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걸 머리에다가 다 채워두시면 면접장에서도 자연스럽게 답변이 나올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저는 다른 준비를 하지 않았지만 좀 바로 운도 좋았겠죠. 운 좋게. 사실 그 당시에 2017년이 승무원을 역대급으로 안 뽑은 해였거든요. 보통 승무원 공채가 1년에 한 3, 4번은 열리는데 그 해는 유일하게 딱 한 번 열렸고, 그래서 되게 지금도 보기 드문 <laughs> 사번이라고 회사에서 그런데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배경 지식도 없었고, 저는 오히려 아무것도 몰라서 무식하자면 그 말 있잖아요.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좀 오히려 뭘 몰라서 그냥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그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진짜 승무원 준비할 때 꼭 학원을 다녀야 되냐, 뭐 승무원 학과를 가야 되냐라고 물어보는 저는 주변에 다 비추하거든요. 왜냐면 승무원 전공하면 조금 뭐 인하공전이나 한서대나 이런 학교들은 유리할 수 있는데 그 외에는 굳이 굳이 승무원 전공을 하지 않아도 합격을 할 수 있는데 왜 자신의 진로를 하나로만 제한을 시키려고 하는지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까워서 고등학생 친구들이 저 승무원하고 싶어서 저 항공과 갈래요 라고 하면 인하공전이 아닌 이상에야 웬만하면 추천을 좀 안 하는 편입니다. 뭐 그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너무 비난하지 말아주시고요. 제가 일반 대학 출신으로 합격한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, 그리고 과외나 학원을 다니지 않고도 혼자 준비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. 제가 그렇게 했고요. 제가 어떻게 했는지를 또 요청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제가 한 대로만 따라하시면 정말 합격할 수 있어요. 물론 본인이 타고난 어떤 신체 비율이나 어떤 이미지나 이런 거는 좀 갖고 나가야 되고 그게 좀 제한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대한항공이랑 이미지가 맞다라고 하면 노력했을 때 학원 없이 과외 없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요. 너무 많은 돈 쓰지 마시고 항상 plan B를 준비하시고 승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볼게요. 안녕!